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요즘 햇빛과 또 비를 좀 적절하게 잘 내려주시니 참 고맙고 참 좋은 날들인 것 같습니다. 이 새벽에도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제 입장에서 그러네요. 예, 땀이 많은 저에게는 요즘 정말로 너무 좋습니다. 예, 비도 간간히 내려주지만 이렇게 오늘 새벽에는 바람이 그냥 선선히 불어주고 그리고 덥지 않으니 참 좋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새하루 코람데오 아버지 앞에서 시작합니다. 예, 영상으로나 또 이 주의 집에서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참으로 복된 인생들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렇게 참 좋은 날들이 계속 지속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때요? 주님 안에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예, 주님 안에, 특별히 제사장들에 대해서 계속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사장들의 그 삶의 중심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48장 10절 한번 다시 보신다 한다면 10절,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들에게 돌릴 것이라. 이 제사장들이 살아가는 그 터전이 바로 거룩한 곳이라 하였고요. 그리고 하반절에 본다 한다면 그 중앙에 무엇이 있다고 했습니까? 여호와의 성소가 있다. 성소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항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가며 주님 집에서 기뻐하는 인생들, 항상 주님 집에 오는 기쁨이, 예배하는 즐거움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참으로 복된 인생이라는 사실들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의 중심에도 늘 주님을 모시고 사시고요. 예, 여러분이 곧 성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늘 거룩함으로 무장할 수 있기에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중심을 거룩한 땅으로 구별하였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그곳에 성전을 세우시고, 그리고 누구요? 바로 사독 계열이라고 그랬죠. 사독의 자손 레위인들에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셨단 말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상당히 힘들고 어려울 때 다들 주님 곁을 떠나가는 그 상황 가운데 어때요? 바로 사독 계열 이 자손들만이 성전을 지켰단 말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어렵고 힘든 세상이고요. 그리고 정말 팍팍한 문제가 많고요. 또 여러 가지 참 괴로운 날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의 집을 떠나지 아니하며 믿음 잃지 아니하며 항상 주님과 함께하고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는 것, 그 인생이 바로 사독과 같은 계열이다. 사독과 같은 그런 인생이라 한다면 여러분들도 참으로 주께 인정받는 인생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수종드는 이 레위인들을 위한 거룩한 땅이라고 그랬어요. 이 땅에는 이 땅은 어떻습니까? 오늘 14절의 말씀을 보면 그 땅은 어때요? 팔 수 있어요? 없어요? 팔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바꾸지도 못하고 남에게 주지도 못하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열매는 남에게 주지도 못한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아니 열매를 나누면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받은 것을 팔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유익이 된다는 것. 이것은 나누라고 주신 것이지 이것을 내 유익을 위해서 그 열매를 팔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 같은 경우, 특별히 레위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님이 주신 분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자기 이윤을 더 남기려고 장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껏 이 주의 종들은, 특별히 목회자들은 세상 일 하면서 장사할 수 없습니다. 이윤 남기려고 그렇게 세상의 경제적인 활동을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요즘 개척하는 그런 목사님들이나 정말 교회가 많이 어려워져서 생활하기 힘든 그런 목사님들은 생활 전선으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지만은요, 그것 주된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한다라는 것은요, 줄 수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 이윤 추구를 위해서 줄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 땅을 팔지도 못한다. 왜 팝니까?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파는 거죠. 예, 하나님 주신 것을 그렇게 이윤 추구에 몰두하지 말라는 것인데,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고 마시며 나눌 수 있는 하나님 주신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해야 될 텐데 더 욕심을 내고 탐욕을 품지 말라라는 것으로서 우리가 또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이상으로 욕심을 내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에게 할당된 이 땅, 자, 특별히 바로 이 제사장들, 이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중앙성전을 둘러싼 거룩한 땅으로서 그 거룩함이 훼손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또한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수종드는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하여 이렇게 기업을 주시고 다른 땅과는 다르게 팔지도 못하게 하고 바꾸지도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 그 이유는 성전에서 수종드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세상에 바로 물질주의에 의해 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 그의 삶에 세상적인 기쁨에 빠지지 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 재차 강조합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땅을 잃고 생계 걱정을 하는 것은 원천적으로 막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한테는 땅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땅을 주신 것은 생계 걱정을 하지 않는 것을 바로 원천적으로 그렇게 막기 위함이다. 그런 세상적인 걱정과 염려하지 말라는 그런 부분인 것이죠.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러 나가는 제자들에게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9에서 10절, 마태복음 10장 9에서 10절에 보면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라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일을 감당할 때에는 계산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예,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여러분들이 성전에 무엇을 드리거나 헌신할 때, 이웃과 나누려고 할 때는요, 내가 이것을 나누면 저 사람 나에게 무엇을 줄까? 이런 대가적인 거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만큼 교회를 했는데 목사님 좀 알아줄까? 내가 이만큼 했는데 성도들이 알아줄까? 내가 이만큼 했는데 다른 성도들은 얼마만큼 하나? 이런 생각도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하는 그 일, 섬기는 그 일 그 자체로 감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자들, 기뻐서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이러한 것이 진정 섬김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이 진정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바로 직분자들에게 감당해야 될 당연한 모습이고요. 이 땅에 또한 살아가는 모든 목사님들도 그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저도 보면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섬겨주신 것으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더 욕심내지 아니하고 교회에서 채워주시고 또 성도님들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들 가지고 먹고도 또 많은 이들에게 나눌 수도 있는 이런 기쁨과 즐거움, 이것이 바로 또 목회자들의 삶인 거고요. 또 그러한 삶을 위해서 성도들은 섬겨주시는 것이고, 그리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될 때 하나님은 진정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 지금 레위인들이나 바로 제사장들, 이들에게도 다른 세상적인 일을 하지 않는 것은 바로 성도들의 섬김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말씀과 기도로 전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을 그렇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의 생활을 위하여서 이렇게 낱낱이 신경 써 주신다는 것이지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하는 자들이 다른 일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도록, 예, 세상적인 가치관과 방법으로 그렇게 몰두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주님의 날을 위해 거룩하게 준비하며 우리는 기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주님의 날, 그 주님의 날이 언제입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날이에요. 아, 그 어떤 특별한 날이니까 그날 위해서 우리는 준비하자? 그것 또한 역시 온당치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루하루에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자들에게 하나님은요, 그 구원의 날도 또한 재림하시는 날도 천국에 임하는 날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지금 마음껏 내 맘대로 살다가 마지막 때에 어떤 최선을 다해 열심을 다한다? 믿음으로 살아간다? 이거 온당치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요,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는 것을 아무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성실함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매일매일 성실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날을 위해서 준비하고 기대하는 것은 맞으나 그러나 오늘의 성실함이 쌓여지고 쌓여져서 그날을 맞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염려와 근심들로 무거운 마음에 피할 궁리만을 하고 있다 한다면, 우리가 세상적인 방법 가지고 좋은 기회를 찾으려고 하고 있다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주님 믿는 자들로서 합당치 못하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세상에서는 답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람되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전적으로 주님께 내어 맡기십시오. 지금 답답한 마음 그 이상으로 우리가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그런 방법으로 주님은 우리를 웃게 하실 것입니다. 예, 우리에게 정말 행복한 웃음을 주실 것입니다. 이 맛을 느끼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예, 예수 믿는 자들의 이 즐거움이 바로 이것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그날이 있고요, 그것이 있단 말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하나님 허락하실 텐데 왜 우리가 계산하면서 우리가 하려 하냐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 바로 바벨탑을 쌓는 세상적인 마음으로 무장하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왜 바벨탑을 쌓았습니까? 우리가 흩어짐을 명쾌하자. 아니, 흩어짐을 명쾌하자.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흩어지게 하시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늘까지 탑을 쌓아 올려서 우리가 서로에게 흩어짐을 명쾌하자. 왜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냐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의례, 의당 좋은 것을 주려 하는데 내 생활과 삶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라고 타협해버리고 합리화시켜버리고 그렇게 우리가 나아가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지도 않거니와 우리에게 복된 길로 인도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복이 임한다면 하나님은 그걸로 말미암아 우리가 교만하게 될 것도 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더욱 막으실 수도 있어요. 예, 왜 우리가 일이 잘 풀리지 않는가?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탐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원하고 있는가? 세상을 원하고 있는가? 예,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것은 주의 종들 들으라는 말이구나. 아닙니다. 예, 말씀을 받는 바로 1차적으로 말씀을 받는 건 나입니다.
내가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같은 그런 마음의 중심을 세워야 된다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답답한 마음 그 이상으로 우리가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은요, 우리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고요, 그리고 주님 안에 있으며 우리 안에 성소를 그렇게 세우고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 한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그 믿음 가지고 이 하루를 또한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께서는요, 주님을 찾는 자에게 가까이 하실 것이고, 그리고 묻는 자에게 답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주님, 오늘 특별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그 인생을 보면서 우리도 이러한 삶으로 살아야 된다는 사실, 그러한 도전을 받습니다. 하나님, 레위인들은요, 제사장들은 그들의 주신 분깃을 팔지도 못하고 그 열매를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누지도 않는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못한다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세상적인 계산 방법 가지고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신 것에 자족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신 것에 감사하며 항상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기 위해서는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들 되어야 될 것이며, 우리 삶의 중심에 주님을 모셔드리고 우리의 인생, 우리의 몸이 바로 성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께 항상 아버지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살아가는 아버지 복된 인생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도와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마음을 품는 것이 있다면 하나씩 비워내고 이제 주님으로 채워간다 한다면 우리가 생각조차 못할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실 것이고 형통케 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우리가 아버지여, 아버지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할렐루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